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이수페타시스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먼저 이수페타시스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6월 14일 그리고 나서 6월 23일, 자, 이렇게 총 두 차례에 걸쳐서 좀 촬영을 한번 해드렸어요. 자, 이때 제가 촬영을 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수페타시스 보이는 대로 빨리빨리 사라. 빨리빨리 사라. 그래야 이렇게 돈 벌 수 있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먼저 결론적으로 보게 됐을 때, 자, 6월 14일 종가 기준으로 금일 신고가인 29,900원까지 대략적으로 55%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한 부분이 좀 확인이 좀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이수페타시스의 종목을 이렇게 매수하셨다면은, 매수하신 분이 계신다고 하면은 지금 이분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이렇게 수익을 좀 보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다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9,900원 현재 가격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지금 모든 주주분들은 지금 수익권, 혹은 아니면은 약 손실권이실 거란 말이에요. 큰 손실도 아니고 약 손실권이란 말이야. 자, 그러면은 이분들 모든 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슬슬 자, 매도 준비를 하시고 언제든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팔고 나올 수 있는 그런 태세를 좀 갖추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이어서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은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 가지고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만 한 번씩 꾹 좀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바로 이렇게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시면은 요거 다 누르셨을 테니까 자, 종목을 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장, 오늘의 시장 같은 경우는 이 PCB 반도체, 자, 이 PCB 반도체 테마 쪽에서 좀 힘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이 이수페타시스가 대장주로 이 PCB 반도체를 이렇게 견인해주고 있는 견인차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좋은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PCB 반도체 테마, 이 테마 자체는 아직 시작도 아직 안 한 거는 맞습니다. 시작도 아직 안 했어요. 자, 지금부터 이 PCB 반도체 테마는 본격적으로 이렇게 테마가 이렇게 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니 그러면은 이런 테마가 지금 돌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 주가는 앞으로 더 올라갈 거 아니냐. 그런데 이거 도대체 왜 이렇게 팔라고 하는 거냐 이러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답변을 좀 먼저 드리도록 하면은, 자, 먼저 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엔비디아발로 이제 반도체 쪽에 수급이 붙으면서 이렇게 지금 상승을 같이 하고 있는 부분은 맞지만, 먼저 요런 부분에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던 부분 같은 경우는 상승 초입부가 되겠죠. 이때는 뭐였습니까? 이 반도체 테마로 이렇게 상승을 했었던 부분이 아니고, 자, 이렇게 이수그룹을 지금 등에 업고 나서 움직였단 말이야. 자, 기존의 이수화학이랑 스페셜티 케미칼의 인적 분할로 인해서 반사 효과를 받았던 종목이 바로 이수페타시스가 됐다는 거고, 자, 이런 그런 이벤트로 인해 갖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거의 공짜 라인으로 지금 상승을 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왜 이 이수페타시스의 종목에 이런 매도 추천을 드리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주식, 자, 이런 주식을 하는 이유는 지금 보시면은 간단하잖아. 돈을 벌고 그리고 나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 주식을 하는 사람들의 모든 목적은 다 똑같아요. 돈 벌라고 하고 수익을 내고 싶어서 한다는 거야. 자, 그렇지만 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진짜 생각외로 간단해요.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 이 간단한 게 뭐냐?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런 매수의 타점과 이런 매도의 타점만 잘 잡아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과 같은 자리, 이런 자리는 지금 매수 타점이겠습니까? 매도 타점이겠습니까? 아니면은 관망의 그런 구간이겠어요? 당연히 이런 구간은 매도 타점이 된다는 거예요. 대신에 이렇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기 위해서는 욕심을 절대로 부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욕심을 부리게 됐을 때 바로 오늘과 같은 이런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더 기대를 하고 나서 매수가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기본적으로 이런 매수 타점 같은 경우를 잡아내는 방법 같은 경우는 지금 자, 손절을 하게 됐을 때는 손절 구간은 짧아야 되고, 그리고 나서 수익을 보게 됐을 때는 수익을 길게 볼 수 있는 구간이 바로 매수 타점이 된다는 건데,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을 찾아서 내가 이렇게 매수 진행을 해야 돼. 매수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런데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종목을 예를 들어서 제가 10종목을 매수를 했다. 자, 그러면 저도 이게 10종목 다 상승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중에 한 7종목은 상승을 하고 3종목은 손절을 합니다. 자, 그렇지만 이 3종목 같은 경우는 손절 구간이 짧고 7종목은 수익 구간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10종목은 매수를 했을 때 수익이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거는 제 관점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이 승률 자체를 완전 극악으로 바꿔갖고, 자, 10종목 중에서 3종목이 상승을 하고 7종목이 하락을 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세 종목의 수익 구간이 길기 때문에 이 손절 구간을 충분히 잡아먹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이런 승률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되냐면은 자, 약 수익권인 계좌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예시를 잠깐 좀 보여드리면은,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 가족분들이 지금 현재 운용을 하고 있는 계좌 내역입니다. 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런 매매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셨을 때 실질적으로 이런 식의 수익 실현을 지금 저희 가족분들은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3기 무료 가족분들을 제가 모집을 좀 하도록 할 거예요. 자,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먼저 첫 번째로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100% 무료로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급등 검색기, 검색식을 제공해 드리는데 이거 역시 무료다. 그리고 세 번째, 세력주로 수익 낼 수 있는 교육자료 제공하는데 이거 역시 무료다. 자, 이 교육자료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가족이 되시면 직접 종목을 분석을 하고 직접 종목을 선정을 해가지고 제가 문자로 저희 가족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뭐 종목명만 그냥 하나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종목명과 매수가, 비중, 목표가, 추가 매수가, 그리고 간략한 코멘트까지 잡아갖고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게 뭐야, 나는 이렇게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나도 이렇게 수익 보는 그런 매매를 좀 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이대로만 따라오셔도 충분히 뭐한다? 주식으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수익을 보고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일단 공개적으로 가족을 좀 모집을 하고 있는 만큼 나도 이 선생의 가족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위쪽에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가족 요렇게 딱 두 글자, 딱 두 글자만 문자 발송해 주시면은 제가 직접 연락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 연락만 잘 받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연락만. 그러면은 이 연락 받으시고 바로 저 이 선생의 가족으로 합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수페타시스 종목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늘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자, 이 PCB 반도체, 자, 이 PCB 반도체 관련된 이야기 딱 빼고, 싹 다 그냥 빼고, 그리고 자, 이렇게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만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지금 이 영상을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영상을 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 돈을 지킬 수가 있게 되신 겁니다. 자, 일단 오늘의 캔들 위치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6월 29일 캔들의 위치 지금 1년선과 222일선인 1년선, 장기 이평선인 1년선과 이격도가 64%, 1년선하고 이격도가 64% 벌어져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어떤 자리입니까? 여기 어떤 자리예요? 교육자료 받고 공부하신 분들 제가 이 질문하면 답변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어떤 자리예요? 이 자리. 이 자리는 지금 바로 자, 조정이 임박한 자리입니다. 조정이 임박한 자리예요. 지금부터 상승해봤자 5에서 10% 상승하는 거고 추가 상승이 가능한 부분이고, 만약에 상승을 못하고 주가가 밑으로 내려오게 됐을 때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적어드릴게요. 올라가면은 5에서 10% 상승, 내려왔을 때는 마이너스 30에서 50%까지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자리다. 자, 지금과 같은 자리에서 진입을 하는 거는 지금 실력이 있으신 단기 트레이더분들 아니고서는 진입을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그런 자리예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네가 뭔데 이런 걸 정하고 그러냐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차트만 15년간 넘게 매일같이 보면서 분석을 해왔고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10년간 부티크에서 활동도 했었습니다. 자, 일전에 EV 첨단 소재, 그리고 강원에너지 종목 같은 경우 신고가 주가 올라가면서 신고가 찍고 있을 때 영상으로 남겨드렸어요. 지금부터 이 종목 조정에 대해서 대비해야 된다, 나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주가 조정에 나오고 있을 때 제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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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 수 있다, 이 조정 구간 제가 중간에 다 잡아드렸어요. 자, 그래서 결과는 어땠었냐? 100% 일치했습니다. 일치했었고 맞아 떨어졌어요. 자, 제가 이 말씀 드리면 못 믿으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아래쪽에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증거 영상 링크 넣어 드릴 테니까 확인하시면 되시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조정을 예측하는 방법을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 1년선을 좀 이용을 하는 방법에서 이 1년선을 이용해서 좀 조정을 좀 잡아내는 건데, 자, 어떤 식으로 좀 잡아내냐. 오늘 캔들의 위치에다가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쪽 그 가격 이동 평균 222, 444 보이시죠? 자, 1년 평균 대비 222일선이 1년선인데 아까 64%라고 했어요. 오늘 같은 경우 64% 벌어져 있어. 자, 이 말 자체가 뭡니까? 지금 이수페타시스의 주가 자체가, 지금 현재 주가 자체가 1년 평균 대비해서 64%나 고평가가 돼 있다. 자, 이 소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들 이 펜, 종이 지금 가지고 오신 다음에 바로 메모를 좀 하세요. 잠깐 영상 정지시키고 펜이랑 종이 가져와서 지금부터 메모하세요. 자, 이 기법 하나만 알아가셔도 이런 꼭지에서 물릴 일이 없어집니다. 자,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테니까 메모를 한번 해보세요.
자, 먼저 첫 번째로 1년선과 이격도가 50% 이상 벌어졌을 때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자리야. 자, 어떤 생각이냐? 아, 지금부터는 이제 앞으로 조정이 곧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 조정에 대해서 대비를 좀 해야 되겠다. 자, 1년선하고 이격도가 50% 이상 벌어지면은 우리는 조정에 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자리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두 번째로 1년선과 이격도가 60% 이상 벌어졌다. 그러면 여기는 어떤 자리냐? 지금부터는 이제 조정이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60% 이상 벌어졌을 때부터는 우리는 언제든지 팔고 나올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끝내야 되는 그런 자리예요. 자, 이럴 때 같은 경우는 당일 시가가 이탈이 됐을 때는 무조건 바로 나와야 된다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60% 이상 벌어졌을 때. 자, 그런데 간혹 가다가 1년선이랑 70% 이상 벌어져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자, 이런 종목들은 지금 주가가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뭐 보합권에 있든 그런 거 싹 다 치우고 싹 다 치우고 올라가든 떨어지든 그런 거 볼 거 없이 이거 확인하자마자 바로 런 도망 나와야 되는 그런 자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메모만 좀 해두셔도 충분히 이런 고점에서 매수해갖고 물릴 일 자체가 지금 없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수페타시스 아까 64%였죠. 자, 1년선하고 이격도가 64%, 1년선하고 64%. 자, 그러면은 오늘 같은 경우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의 시가가 이탈이 되면은 바로 팔고 나와야 되는 자리가 되는 거고, 만약에 오늘 뭐 이런 상태에서 마감이 되든 더 올라가서 마감이 되든 그런 거와는 관계없이 다음 날이 됐는데 마찬가지로 시가가 이탈이 됐을 때는 마찬가지로 팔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당일 시가가 이탈이 되면은 반드시 팔고 나와라. 자, 이게 지금 오늘 영상의 포인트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 앞으로 이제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지금 세력이 이탈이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세력이 이탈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 테마, 이 PCB 반도체, 이 PCB 반도체 이 테마 같은 경우도 아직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본격적으로 시작도 안 했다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이수페타시스의 이 조정 구간, 자, 이 조정 구간만 잘 잡아내고 나서 다시 한번 이런 부분에서 진입을 하게 됐을 때는 요만한 파동을 한번 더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는 어정쩡한 수익이 아니고 최소 못 먹어도 100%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정확한 타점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자료를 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제가 직접 기술적 분석을 통해 가지고 지금 현재에서 이런 단기 목표가를 좀 잡아놨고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런 조정 구간을 좀 산정을 좀 해놨어요. 자, 조정 구간을 좀 산정을 해놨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수페타시스의 지금 현재 외인의 물량, 그리고 기관의 물량, 개인의 물량, 그리고 현재 유동성까지 전부 다 계산을 해갖고 자, 이 해당 자료 안에다가 다 넣어놨다는 겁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자료 받아가시려면은 구독하기 누르고 이쪽으로 문자 보내면은 그냥 받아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나는 이 자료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쪽에 보시면은 연락처 적혀 있죠. 이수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고, 나는 만약에 가족도 할 거고 이 자료도 필요해 그러면은 앞에다가 가족만 붙여주시면 돼. 가족 이수 요렇게 딱 네 글자, 딱 네 글자만 문자 발송해 주시면은 제가 문자 내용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 맞게끔 해당 자료 모든 분들에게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이 이수페타시스로 여기서 이 영상 봤으면은 이걸로 손실 보지 맙시다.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